저희는 지금 안녕하세요, 리뷰주부입니다. 오늘은 무지를 향합니다. 무지는 보시면은 주방용품이랑 여성복 그리고 수납용품, 문구용품도 굉장히 많은데 의외로 제가 무지에서 제일 많이 사는 거는 좀 옷인 것 같기도 해요. 이 무지가 유니클로랑은 다르게 조금 더 도톰한 것도 있고요. 그리고 두 번째로 많이 사는 게 이런 식기류 같은 건데 이게 일본 브랜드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식기류가 굉장히 심플해요. 심플한데 쓰다 보면 굉장히 튼튼하고 좀 자주 찾게 되는 식기류들이 몇 가지가 있어서 소개드리려고 합니다. 제가 첫 번째로 추천드리는 거는 요거예요. 이 클립이 굉장히 다용도가 좋거든요. 물론 쿠팡 같은 데 보시면 이런 와이어 클립을 검색을 하시면 이거보다 더 싼 가격에 사실 수도 있으니까 이거 활용법은 검색해 보시면 너무 많아요. 그래서 요런 제품도 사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아세요? 여기 오면은 마시멜로우나 솜사탕 요런 것만 사시는 분들도 있다고 하더라고요. 맛있다고 하네요. 행주도 12장 세트에 5,900원에 팔고 있고 이제 과일 바구니 같은 것들도 7,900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 이게 이렇게 바구니를 할 수 있는 거죠. 군고구마도 팔고 있네요. 식품류가 굉장히 좀 많아진 것 같고요. 헉, 이거 뭐야? 복숭아 병조림이라고 합니다. 맛있겠네요. 유통기한 임박 아이템은 막 40%도 하고 하니까 지나가시다가 들어오셔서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2층으로 오시면은 이렇게 에스컬레이터가 있고 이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가면 1층의 식품군과 다른 옷 매장을 볼 수가 있어요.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무지옷 같은 경우에는 유니클로보다는 조금 더 보온성에 조금 더 초점을 맞췄다고 볼 수 있겠고, 다만 무신사나 이런 브랜드보다는 조금 더 심플한 디자인의 옷을 많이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 여기 잠옷도 제가 몇 벌 가지고 있고요. 굉장히 느낌이 비슷하죠, 유니클로랑. 그리고 이 저희가 무인양품에 딱 들어오면 나는 향이 그 아로마 향이 나요. 여기가 가습기가 굉장히 유명한데 그런 가습기에서 나오는 아로마 향이 굉장히 나오고 있고, 파자마, 집에서 쉽게 입을 수 있는 파자마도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 이런 거 다 집에서 입고 있으면 굉장히 편하겠네요. 제가 일본 갔을 때 이걸 진짜 너무 사고 싶었거든요. 근데 갖고 오기 번거로워서 안 썼었는데 이게 디퓨저예요. 여기가 디퓨저 기능도 하면서 가습기처럼 미스트가 이렇게 나오는 거라고 합니다.
3층은 가방, 신발, 문구, 헬스도 있습니다. 여기 이 무인양품의 스니커즈도 굉장히 유명해요. 굉장히 아무 무늬 없이 그냥 기본으로만 되어 있는 건데 이런 것들도 가격 자체가 29,900원이다 보니까 오셔서 한번 구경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크기별로 이런 게 있어서 애기들 쓰기에도 좋을 것 같네요. 애기용, 어른용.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 각인 서비스라던가 포장 서비스도 해주고 있어가지고 선물을 하실 때도 여기 좋습니다. 자수를 쓸 수가 있기 때문에 어떤 자신이 갖고 있는 구매한 의류 같은 것들을 이렇게 글씨를 새길 수가 있어서 아기들 같은 경우 아이들의 학용품 같은 것들을 자수나 각인 서비스를 여기서도 많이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. 공병도 이렇게 사이즈별로 다 판매를 하고 있어서 해외 나가시기 전에 여기 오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. 다이소에서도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지만 사실은 전 다이소 제품보다는 여기가 이런 공병들은 더 튼튼하게 잘 만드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공병이 필요할 때는 사실 저는 다이소보다는 무인양품으로 오는 편입니다. 지금 사람들이 이렇게 많은 이유가 이것 때문인데, 그러니까 이게 종이 가방을 대체할 수 있는 가방인 거지. 하나 갖고 있으면 뭐 담아갈 때 일반적인 그런 에코백 말고 3,000원밖에 안 하니까 가볍게 쓰고 버릴 수 있는, 그리고 선물하기에도 괜찮고 그렇습니다. 상품을 구입하고 혹은 스탬프를 여기서 이렇게 찍어갈 수 있으니까 재미있는 나만의 어떤 공책, 노트 같은 것들을 만들어낼 수 있는 거죠. 마지막 층으로 향합니다. 마지막 층은 가구, 패브릭, 리빙, 수납인데 무인양품에서 되게 제가 좋아했었던 그 쿠션이 있어요. 지금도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기본적인 이런 이불들도 같이 있고요. 오셔서 인테리어 어떤 팁 같은 것들도 여기에다 이렇게 좀 배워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저는 여기서 좀 많이 참고를 했어요. 집 인테리어를 할 때. 그리고 뭔가 수납을 위한 것들도 굉장히 종류별로 많이 있어가지고 이사하실 때 이런 것들을 좀 잘 쟁여두시면 사실 집 정리하는 데 있어서 이렇게 널브러져 있지 않게만 하면 집은 깔끔하잖아요. 근데 그거를 하나하나 장들을 다른 걸 사는 게 아니라 같은 걸로 이렇게 딱 맞춰 놓으면 이겁니다. 이게 굉장히 편하네요. 한번 앉아보시겠습니까?
편안하죠. 무인양품에서 사실 저는 이 모든 가구 중에 제일 원탑을 뽑자면 이겁니다. 이게 굉장히 좀 편안해서 유사 상품도 많은데 이왕 사실 거면 이런 앉는 쿠션은 꼭 무인양품에서 사시길 바랍니다. 편안하지? 저희는 지금 옷이랑 그리고 하프 모양을
둘 다 엑스라지 맞죠?
바지도 바지.
샀습니다. 역시 무인양품은
롯데포인트나 어플.
옷입니다.